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에스겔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계속해서 이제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지적, 반복된 말씀입니다. 똑같은 말씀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런 방법으로 하고 저런 방법으로 하고, 참 놀랍지요, 그죠? 사 장에 그림을 그리라 그래가지고 망한다 이야기하고, 오 장에는 에스겔 보고 털을 다 깎아가지고 다 흩어라. 육 장에는 산에서 너희들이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범죄하고 산에서 엉뚱한 신을 섬기는구나. 어, 칠 장에는 이제 끝이 왔다. 음, 끝이 왔다. 이런 이야기들 하고 있죠. 그래서 사 장부터 내용들을 쭉 여러분 눈에 자꾸 이렇게 익히시고, 오늘 이십이 장은, 이십이 장은 다 이렇게 참 이 특별히 이십이 장은요, 지도자들의, 에, 이 원래 이게 이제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리더가. 여러분, 리더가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 예수님 만나 우리가 이 리더입니다, 여러분. 리더는, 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영혼에도 관심을 가지고, 사람들에게도 관심을, 관심을 가진 게 리더예요. 리더십은 다른 거 아닙니다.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좋은 관심을 가지고, 어, 이렇게, 에, 하는 거, 그게 이제 리더십인데, 어, 특별히 이십오 절 보세요. 이십이 장 이십오 절. 선지자들의 나오죠. 그 가운데 선지자들. 이십육 절 그 제사장들은, 이십칠 절은 그 고관들은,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특별히 이십팔 절에 선지자를 한 번 더 언급합니다. 이십오 절에도 선지자, 이십팔 절에도 선, 이 선지자는 뭡니까? 선, 앞선자 아닙니까? 앞선자, 가르칠, 그, 지시한다, 지자인데, 이, 이게, 이게, 그, 내다보는, 미리 지시하는 이런 눈이 잘못되면, 어, 이게 엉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들에게 특별히 한 번 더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절에는 이 백성은, 그리고 백성들은 다 따라할 수밖에 없죠. 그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돌아갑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이들 이를 그들이 알게 해라. 하나님은 어, 그 범죄를 알게, 죄인됨을 알게 하게 원하셔요. 죄인 되는 걸, 예? 죄인을, 죄, 죄인됨을 알게 하는 것은요, 우리가, 우리가 도저히 우리 힘으로 안 되구나, 이걸 깨닫게 하는 겁니다. 그게 율법이죠, 율법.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지키라고 준 게 아닙니다. 자, 이 교회가 율법을 지키도록 애쓰게 만드는 것은 교인들을 고생시키는 겁니다. 왜 지킬 수 없는데? 그 지키라고 준 게 아닙니다. 율법은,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너 지키려고 애쓰다가 못 지키는 거 깨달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하는 걸 깨달아라 하는 것이 율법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 주신 것은 율법이 있기 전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었다 그랬거든요. 제가 예를 들면요, 담배를 피우는 거 요새 식당에 못 피워요. 피우면 십만 원 벌금 뭐 이렇게 써붙여 놓습니다. 어, 근데 그 담배가 왜 그런가 하면 다른 사람에게 너무 치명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이 법이 있기 전에 내가 담배 피워서 다른 사람한테 치명적인 질병에 걸리게 했다. 그러면 담배가 법이 없어도 잘못된 겁니까? 그거 괜찮은 겁니까? 잘못된 거거든요. 법이 없어도 잘못된 거였는데 옛날에는요, 담배 피우는 게 뭐 아무데나 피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이 식당 가기 그때 진짜 힘들었는데, 이게 그런데 법을 정하고 나니까 아, 이게 잘못된 거구나 깨닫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즘은 담배 피우는 게 이제 많이 제재가 됐습니다. 제재가 되고 앞으로 우리나라는 또 길 갈 때도 담배 못 피우게 하겠다. 왜냐면 길 갈 때 앞사람 담배 피우면 뒷사람 따라가다가 다 담배 연기 마시니까. 그건 진짜 잘하는 겁니다. 빨리 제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예를 들면요, 법이 있기 전에는 죄인데도 죄인 줄 몰란 거예요. 그걸 성경이 그런 이야기 합니다. 너희들 율법이 있기 전에는 죄가 죄가 되지 않았다. 그러나 율법이 있고 난 다음에는 그것이 죄가 됐다. 자꾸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랬단 말입니다. 오늘 성경에 하나님이요 무조건 심판한다 이렇게 하지 않고 죄인을 알게 하라 그럽니다. 이 절에. 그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일을 그들에게 알게 하라. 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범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아는 사람. 그래서 이게 죄를 많이 아는 사람은요, 죄를 많이 안다는 말은 뭐 여러분 그 사람이 죄를 많이 짓고 적게 짓고 수준이 아닙니다. 본래 하나님을 떠난 것은요 완전한 죄입니다. 흑암 그대로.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했다, 이 말을 우리는 잘못 보면 안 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이거를 막 사람이 이 사람은 막 강도짓도 하고 막 마약도 하고 막 술도 먹고 바람도 피우고 막 죄를 엄청나게 살인도 하고 감옥에도 뭐 별이 몇 개 달려있고 그 사람은 죄가 많은 줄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다 죄인입니다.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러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많다는 것은요, 죄인인 것을 많이 발견하고 깨닫는 사람이에요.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저는 옛날에 그렇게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옛날에는 이게 옳게 못 배웠으니까 뭐 죄를 많이 짓고 막 이게 뭡니까, 강도가 막 이게 험악한 사람이 돌아와서 간증을 하고 막 이러면 그 뭐 대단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은혜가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내가 정말 예수님 없이 못 사는, 예수님 아니고는 구원을 못 받구나, 이게 감격이 많이 온 사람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이게 깨달아져야 돼요. 하, 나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구나. 나는 예수님이 없이는 정말로 도저히 안 되는 사람이고, 내 죄가 이 세상의 사람들보다 제일 큰 죄인이구나. 이게요, 바울사도가 이거 깨닫습니다. 바울사도가 처음에는요, 처음에 이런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이다 하면서 나는 사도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 그래요. 사도들은 그래도 좀, 아, 예를 뭐, 뭐 목사들이 평신도보다 뭐 더 낫다는 말이 아니고 목사들 중에 작은 자다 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사도들 중에 우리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좀 그래도 나아 보이잖아요. 그렇게 표현합니다. 어, 처음에 그렇게, 그렇게 표현을 하다가 나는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 그럽니다. 어? 조금 더 살다가 나중에는요, 마지막에 돌아가시기 한 이 년 전에 그의 고백은 죄인들의 뭐라고? 괴수다 그래요. 점점 예수님을 밝히 알고 나니까 자기를 표현할 때는요, 죄인 중에 괴수인 거예요. <laughs> 우리도, 우리도 한번 해봅시다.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진짜입니까? 죄인 중에 괴수라, 괴수. 와, 이게 많이 깨달아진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요, 교만하면, 교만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겸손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오늘날 세대가요, 다 교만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우리 청소년들 들어가서 보면서, 청, 오늘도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청소년들을 위해서 제일 먼저 기도하면서, 이 청소년들 도대체 왜 이럴까? 그런데 제 마음에요, 교만해서 그렇다. 이걸 들려주세요. 청소년들이 교만해졌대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 하나님을 무시해버리는 것. 제가 이 중고등부 들어가 보고요, 애들이 왜 이래 됐나 싶어요. 왜 이렇게 됐나? 도대체 왜 이렇게 됐나? 야, 이게 제가요, 이거 보면서 이게 도대체 누구 책임이냐? 이건요, 리더 책임 아니에요. 오늘 이십이 장 말씀대로 리더들의 책임이다, 이건. 예? 완전히, 완전히 이건, 이건, 이건 아니다, 이건. 이런 정도로 지금 이거요, 우리가 급박하게 기도하고, 어, 이렇게 세우지 않으면 안 될 그런, 그런 아픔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왜 그러냐? 이게 사단이 모르게, 하나님을 모르게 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청소년들이고 사춘기가 와가지고 뭐 그 세대가 그렇고, 이게 다 속는 거라고, 속는 거. 네? 그래서 이건 완전한 영적인 교만이 자기들 이 모르게 들어와 버린 거예요, 모르게. 하나님을 배격하는 거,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 이런 현상들이. 그런데 하나님이요, 이걸 깨닫게 하라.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이 알게 하심이 심령 심령마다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알게 하셔야 돼. 그, 그냥 하나님은 막 심판하고 뭔데 그 잘못했는데 때리잡고, 그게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는 이 율법은 잣대 아닙니까? 심판의 잣대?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하나님의 율법이 나쁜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나쁜 게 아닙니다, 율법은. 그런데 율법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율법의 완성을 해주셨고 이루어 주셨는데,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알게 되면 그것은 저절로 지키게 됩니다. 그 율법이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 억지로 지키는 게 아니고, 율법을 지키지 마라 이 말이 아닙니다. 지킬 수 없, 우리가 지키라고 준 게 아니다 하는 표현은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 이렇게 받으면 안 됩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렇게 새롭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이거 알게 하라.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그 이 절 마지막에 알게 하라. 저 이 알게 하라를 성경에 표시를 진하게 해놨습니다. 알게 하라. 응? 알게 하라. 어, 그러면서 너는 말하라. 자꾸 말해라 하잖아요. 그래서 이십이 장은 알려라. 메시지입니다. 메시지. 죄인임을 알려라. 이, 이, 너는 말하라. 말하라. 여러분, 우리도 말하고 나도 알게 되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서 뭘 알아나가느냐? 이십삼 절 마지막에 보세요. 벌 받을 때에 이르게 하며, 벌 받을 때가 이르게 하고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이다. 스스로 더럽히는 거예요. 스스로. 어? 오 절 마지막에 보세요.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할 것이다. 여러분, 이 더럽힌 자들은 조롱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 이 육 절에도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이 고관들, 리더들, 지도자들, 고관은 권세를 피를 흘리고 네 가운데 그대로 있구나. 그 고관들이 그들 가운데 있으면서, 자, 조금 체크할게요. 여러분, 이거는 일일이 일일이 하나님이 이렇게 지적을 하지만, 이 지적하는 이게, 아, 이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벌받을 수밖에 없구나, 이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본래 이렇게밖에 못 살아요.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다 이렇게밖에 못 삽니다. 어떻게 사느냐? 칠 절에 보세요. 부모를 업신여깁니다.
나그네 학대합니다. 제가 찝어드릴게요. 칠 절에 고아와 과부를 어, 해합니다. 등쳐먹습니다. 약하니까. 그 다음에 팔 절에 이게 성물을 업신여깁니다. 그 다음에 안식일을 더럽힙니다. 여러분 안식일에는 그 안식일을 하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안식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어야 되는데 안식일 자기 기준입니다. 그게 잘못돼요. 안식이 없습니다. 예수님 없으니까. 그 다음에 구 절에 보세요. 피를 흘립니다. 이간질을 합니다. 이간질. 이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사단이 하는 거. 그 다음에 재물을 먹습니다. 행음합니다. 십 절에 보세요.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답니다. 월경하는 여자도 가까이 한답니다. 하지 마라 그랬는데 레위의 그런 말씀을 했죠. 그 다음에 십일 절에 어떤 사람은 이웃의 아내를 하고 가증한 일을 행하고 며느리를 더럽히고, 십일 절이죠. 또 마지막에 보세요. 십일 절만 딸과 관계를 하고, 십이 절에 보니까 이게 변돈, 이자를 받으며, 이게 이제 그 돈 있는 사람들이 돈 없는 사람들 등쳐먹는 고리대금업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변리란, 변돈이란 말이 이 고리대금업 이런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게 뭐냐, 아, 이런 거 안 하면 되겠구나, 이거 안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가면 종교지요. 여러분 하나님 떠나면 이런 거 저절로 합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그대로 갑니다. 지금 뭐 참 정신 나간 어, 그 기독교 목사들 중에도 동성연애를 좋은 좋은 의미에서 참 그 들어보면요 그럴듯합니다. 아, 그들이 그들에게도 우리가 가까이 가야 안 되겠느냐, 그들에게 가까이 가가지고 그들을 설득하고 예수 믿게 해야 되겠지 않겠느냐. 여러분 그거는 이 말하고 똑같습니다. 강도질 하는 사람 보고요, 강도질 해라 하고, 너무 어렵게 사니까 강도질 해라 그러고, 강도질 하고 인정을 해주고, 그래서 살살 달래가지고 예수 믿게 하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정확하게 누가 이게 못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예? 아니 그거를 갖다가 요래요래 하면요, 변론을 잘 못해요. 변론을. 변증도 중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아니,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 사람들이 선한 사마리아 여인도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았느냐, 뭐 선한 사마리아처럼 이렇게 해야 된다, 뭐 가난한 여자 사마리아 성에서 이렇게 하지 않느냐. 그럼 예수님이 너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이런 이야기들은 어디 갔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하나님 떠나면요 다 미화됩니다. 미화. 하나님 떠나면 이런 게 아름다워. 예수 안 믿는 세계에 이렇게 우리 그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보면 뭐 엉망진창이죠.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너희들에게 왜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런 게 있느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십사 절에 보십시오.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겠다, 보응하겠다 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겠다. 그래서 십육 절에 수치를 당하리라. 그러면서 십팔 절 보세요. 십팔 절에 찌꺼기라는 말 말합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네게 찌꺼기가 됐다. 또 은의 찌꺼기가 됐다. 십구 절에도 찌꺼기가 되었은즉. 찌꺼기는 어쩝니까? 모아가지고 풀무불에 녹여서 분리시키는 거죠. 여러분, 그, 그 금하고 다른 거하고 찌꺼기하고 섞여 있으면 끓여갖고 금을 따로 추출하고 찌꺼기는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풀무불에 달구어서 지금 이렇게 하겠다, 이런 표현들을 찌꺼기가 됐대요. 얼마나 우리를 보화로, 보석으로, 극상품 포도나무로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는데 우리 보고 찌꺼기다, 찌꺼기다, 이런 표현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보십시오. 아까 우리가 봤는데 선지자들이 반역을 했다는 거예요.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켜 잡는 것 같고 지 이익만을 위해서 산다 이 뜻이죠. 선지자들이 재산을 탈취하고 뭐 이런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에는 제사장들이 이제 그, 그, 탈, 타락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드러내는 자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니 거룩함이 없어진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데 이러한 것들이 없어진 겁니다. 참 이게, 이게 문제죠. 문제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부어져야 말씀과 기도로 묶임을 받는데, 어, 참 이게 어려운 겁니다. 이게 참, 이게, 이게 뭐, 어, 신학을 해서 주의 종이 되는 이런 시스템이 되다 보니까 신학만 하면, 신학교만 졸업하면 목사 안수를 과정을 통해 주게 되는 거예요. 어? 이게요, 성령의 역사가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신학교를 졸업하면 목사 안수 받는 과정을 하니까 제가요, 이 성령의 터치 없을 때 보니 신학교를요, 성경 한 권도 안 읽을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성령의 역사가 없었다면 참 어떡할 뻔했습니까? 근데 이게 참 이거를 성령의 역사가 있도록 자꾸 도와주는 것도 이게 신학교에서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제가 요즘도 이렇게 신학생들 보고 만나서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거든요. 성경 읽라. 성경을 못 읽는데요. 성경을 못 읽는데요. 야, 이거, 이거 어쩌면 좋겠나 싶어요. 앞으로 더 그렇고. 그래서 이게 성령의 역사를 받아들이죠. 예.
이게 뭐 다 지식으로 하는 게 지식으로. 이게 제사장의 타락이다. 그 다음에 그 밑에 고관들, 고관들, 리더들, 고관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좀 강조할게요. 이십팔 절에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회칠한다는 거예요. 자, 껍데기만 허였습니다. 회칠한다면. 예? 껍데기는 좋아요. 좋습니다. 그런데 회칠을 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자꾸 봅니다. 어떤 이상입니까? 거짓 복수를 행합니다. 여호와가, 중요한 말합니다. 여호와가 뭐예요? 말하지 아니하여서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했다고 자꾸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이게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특징이에요. 하나님이 말 안 했는데도 자꾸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그와 같은 어, 일들이 있게 된다 하는 이야기를 어, 이렇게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거짓 선지자. 여기 집중해서 나오는 게 십삼 장에서 거짓 선지자 이야기, 그때 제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거짓, 거짓 선지자. 자, 자기 말한다는 자기. 자기 마음에 뜨는 이야기. 그리고 이제 제가 예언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예언하라고 했으니까 예언이 중요합니다만은 이게, 이게 그렇다고 해서 뭐 자기 마음에 그 하나님 주신 거 아닌 거 말해가지고는 안 되죠. 어? 이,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런 타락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은 멸망을 당하게 한다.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으면 이 나라를, 이 나라는 삽니다. 내가 깨어있으면 교회는 삽니다. 누가 어떻다 이런 말할 필요 없어요. 여기 뭐라 합니까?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는 사람. 여러분, 성이 뭡니까? 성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 저 성경에 성을 쌓는다, 성전을 쌓는다, 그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쌓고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고 무너진 데를 막아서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그죠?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오늘도 어, 하나님은 이, 이 부분을 찾는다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어, 이, 이 심판을 하게 됐다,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는데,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성을 쌓는 자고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는 자인 것을 믿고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주님과 함께 동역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저희들이 많이 알게 합시다. 나를 알게 하고 다른 사람을 알게 하고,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죄된 이게서 절대 못 벗어난다. 이 절을 좀 강조하고요. 오늘 삼십 절 말씀을 붙잡으시고 이십팔 절에 선지자들이 거짓된 복술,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한다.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강단이 중요합니다. 강단에는 복음이 전해져야 되는데 이게 이제 여호와의 말이 아닌데요. 제가 이렇게 볼 때 많은 저 이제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말씀 안 한 것 같고 이제 말함으로 예수 믿으면서 너무 고생을 시킨다. 어? 너무 고생을 많이 시켜요, 성도들을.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면 여러분 종교 행위는 다 우리가요 선해 보입니다. 종교 행위들이. 이 종교 행위들이 선해 보이는데 진짜 고생을 많이 시키는 겁니다. 어? 참 이거요. 이게, 이게 참, 이게 어떤 면에서 상당히 문제입니다. 어. 뭐, 우리가 좋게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기도 제목이 있느냐, 기도 제목 가지고 사십 일 우리가 기도회를 하자. 뭐 이런 것들은 좋게 보이잖아요. 근데 좋게 보이는데, 어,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일이에요. 어, 이, 이게, 이게 참 굉장히, 이런, 이런 그 선지자들이 또 제사장들이 잘못된 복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밑에 뭐 고관들이나 그 밑에 백성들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어, 그렇게 어, 형편없이 이런 모습으로 시작이 되는데, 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어, 정말 밝은 세상이 되고 밝은 빛이 비치는 축복의 문이 크게 열릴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사는 하루 되십시다. 기도하시고 돌아갑시다.